족발, 치킨, 피자, 막국수, 정크푸드 여러 가지 음식들을 먹었어요. 일주일에 운동도 총 4회만 했는데 무게는 감량이 됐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목요일이고 병원 가는 날이에요. 그래가지고 출근을 조금 늦게 하고 밥을 먹고 씻고 병원을 갈게요. 오늘은 컨디션이 좀안 좋아가지고 편집할 것도 좀 있어가지고 운동을 건너뛰었어요. 어제는 하체 운동하고 힙 조금 하고 그러고 그냥 집에 왔어요. 요즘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진짜 약간 카페인으로 버티는 그런 느낌이에요. 너무 피곤해요, 진짜. 먹겠습니다 물2시 150개처럼 싸내고자 음, 저는 이 닭가슴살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먹을 때마다 맛있어요 네, <웃음> 아, <웃음> 아, <웃음> 아, 저, 그 할머니가 산에 갔다 오면서 자기는 저녁을 반찬을 신랑이 있서 해야 되는데 할머는 음. 닭가슴살하고 음. 반찬을 먹는 거예서 그 지나가는 사람한테 그래 뭐 닭가슴살 먹자 이 카드 할머니 닭가슴살 요즘 닭가슴살 맛있는 거 많이 나오니까 할니 닭가슴살 먹냐고 나중에 왜나중 지금부터 챙겨 먹으면 좋지 단백질 가는 길에 커피를 한잔사 먹어야겠어요 너는 다 내한테 아니 요즘에 근력운동을 하니까 엄마 물 요즘에 근력운동을 하니까 확실히 몸매 쉐입도 이뻐지고 몸이 좀 탄탄해지고 여러모로 되게 좋은 방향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가지고 되게 기분 좋아요 피곤해도 확실히 예전보다 무게는 못 치겠고 아무래도 수술하고 나서 갈비뼈가 아프니까 자꾸 움츠려드는 자세밖에 못해가지고 등이랑 어깨가 지금 많이 굽었어요 등운동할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전에도 운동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흉터가 너무 아파가지고 등운동이랑 가슴운동 하는 게 제일 힘들었거든요. 막 흉터가 찢어질 것 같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직 가슴운동은 안 해봤는데 등이 아무튼 자세가 나올 때좀 아프고 중량치기도 좀 힘들고 좀 그래요. 옛날만큼 중량을 치기를 바라진 않는데 등이 구분거나 라운드숄더가 된 부분은 좀 교정이 되고 운동 자세가 좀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은 병원 가서 치료받는 날이라서 치료하고 나면은 운동을 못 해서 퇴근하고 바로 집에 올 거예요. 지금 병원 가려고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안녕하세요. 머리 색깔이 바뀌었죠? <laughs> 이제 봄이라서 머리 색깔을 바꿔봤어요. 일단 오늘은 일요일이고, 어제는 원래라면은 크리미 라떼 데리고 등산을 하려고 했는데, 비가 와가지고 못하고 운동을 안 했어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일요일이라가지고 편집할 것도 많고 해야 될게좀 있어가지고, 일단 밥을 먹고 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이번주는 좀 웨이트를 4분할로 제가 하, 나눠서 하거든요? 4분할을 한 부위씩 다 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뿌듯한 거? 선이 뭐해? 뛰어! 가자! 아 짜! 짜! 로 와. <laughs> 가자. 라떼 뛰어? 뛸수 있어 없어. 도전을 해보자, 라떼야. 라떼 할수 있어 없어. <laughs> 하나, 둘, 셋. 라따 뛰어! 하나 옳지 잘했어 아이 잘했어 안녕하세요. 드디어 9주 차예요. 제가 원래 운동을 할때 4분할로 운동을 하는데 드디어 이번주는 제가 4분할을 꽉 채워서 운동을 했어요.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기뻤던 그런 주예요, 이번주는. 저는 4분할을 할때 어떻게 나누냐면은 등, 하체, 어깨. 하고 이제 가슴 팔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유산소를 한 양만 생각을 하면은 하루에 한 시간도 채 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일주일에 운동도 총 4회만 했는데 몸무게는 1.1kg나 감량이 됐어요. 제일 중요한 거는 탄수를 한 끼에 몰아 먹지 않고 분배를 해서 먹었더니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해가지고 더 좋더라고요, 저는 이게. 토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염색을 예약을 해놔가지고 간단하게 집에 있는 걸로 끼니를 때우고 또 간단하게 먹었던 이유는 토요일 날 회식이 있었어가지고 그때 가서 많이 먹을 예정이라서 좀 간단하게 먹었어요, 토요일은. 회식 같은 경우는 밤 9시에 시작해서 밥만 먹고 끝내는 걸로 해서 간단하게 빨리 스피드하게 먹었고 먹었던 음식 같은 경우는 회, 족발, 치킨, 피자, 막국수 막 이런 정크푸드 여러 가지 음식들을 먹었어요. 근데 제가 진짜 배부른 만큼 먹고 탄산음료도 먹었는데 감량이 되게 잘 됐어요, 이번주는. 그래서 너무 기분이 일단 너무 좋고 앞으로도 이렇게 쭉쭉쭉 감량이 잘 되길 바라면서 다음 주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안녕